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화되면서 새 아파트 분양권 가격 하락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도 서울 강북권을 중심으로 나타나던 하락세가 강남권 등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언론 보도와 서울부동산정보광장 등에 따르면 상반기 서울 아파트 분양권 거래 건수가 오십 건으로 이천칠 년 관련 통계 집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서울 상반기 분양권 거래는 이천십칠 년 오천칠백육십삼 건으로 정점을 찍었으나 전매 규제 등으로 감소세가 이어졌으며 올해 들어서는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까지 맞물리면서 분양권 시장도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분양권 수요가 급감하면서 가격 하락폭도 커지고 있습니다. 국토부 실거래 가격 공개 자료에서 최근 서울 마포구 아현동 전용 팔십사 타입 분양권이 직전 대비 삼억 원 낮게 거래됐으며 서울 은평구 수색동 전용 오십구 타입도 일억 이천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인천 송도국제도시 전용 팔십사 분양권도 작년 최고가 대비 이억 원 넘게 떨어졌으며 최근에는 서울 개포동 전용 오십구 타입 분양권이 일억 이천 이상 낮게 거래되는 등 분양권 하락이 강남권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서울 은평구 일대 공인중개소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시세가 앞으로 더 떨어질 수 있다고 판단한 사람들이 가격을 낮춰서 처분한 것으로 보인다며 기존 주택 가격이 하락하면 분양권 가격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